아다리 세 다리 여기 아달 세 다리, 아달 세 다리, 아다리 세 다리, 세 다리 아다리, 아다리 세 다리나. 자, 그렇지. 걸로 해서 자, 이제 이쪽으로 와. 그러면은 자, 우리는 지금부터 자, 우리 자, 아니 그 맥도날드 아저씨 이쪽으로 와. 이제 맥도날드 아저씨는 왜 아니 북을 절로 치워, 치워, 치워. 왜 북이 이상해? 그 북을 이쪽으로 올려. 괜찮아. 그래. 거기다 놔둬. 그 손 조심하고. 자, 그러면은 그 북도 좀 밀어주세요. 밀어주시고. 자, 지금부터는 이제 신나게 한번 갑시다. 자, 우리 맥도날드 아저씨하고 아저씨랑 여러 커플 여러 개 쓰고, 그렇게 쓰고, 캔디품바는 여기로 올라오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 김연아 댄스는 알잖아요. 맨 처음에는 아무개나 춤추다가 김연아 댄스 준비하면 허리 숙이고 그거 하는 거. 그것도 다 치워. 그렇지. 허리 숙여봐. 더 숙여, 더 숙여. 장가들을 안 간다. 왜 이렇게 허리들이 뻑뻑하고 이제 허리가 유연해야 돼 남자들은. 자, 김연아 댄스 준비하면은 자, 엎드려. 자, 스케이트 오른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여보세요. 박자를 맞추고 손을 오른쪽부터 하는데 손도 같이 해주세요. 손. 오른쪽 발 나가면 왼쪽 팔을 옆으로 들면 돼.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오, 잘한다, 야. 자, 그리고 이제 김연아 날개 달리기 하면 이제 날개를 펴, 날개를 펴, 날개를 펴. 날개를 펴고 좀 허리 숙이고, 세구리고, 대가리 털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얘는 목이 좀 이상하네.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가지각색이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하이라이트 김연아 가슴 털기 하면 이제 가슴이었으니까 김연아 뽕아 털기 준비하면 이제 앞으로 내밀어 이렇게. 이렇게 내밀어 이렇게. 여보세요. 이렇게 내밀어. 에이, 맥도날드 아저씨. 이렇게 내밀어 이렇게. 그래서 팔을 벌려. 그러니까 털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그래. 저렇게 봐봐. 자, 시범을 보여줘. 시범 시작. 저렇게 털으라고. 저렇게 얼마 잘 터냐고. 그래. 아, 우리 아니 저기 관객들이 더 잘 치면 어떻게 해. 거기서 치니까 오케이 알았지? 네, 그렇게 갑시다. 준비되나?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그집앞 준비하면 야! 하면 코로나 물러가라 물러가라 세 번 외치면 음악이 나가요. 자, 준비! 코로나. 자, 그집앞 준비! 그집앞 시작! 그렇지. 오늘 잠깐만. 야, 오늘 잘하네. 근데 또 저기 저 본부가 좀 문제네요. 감독들이 또 이쪽 감독님은 잘하시는데 나는 잠깐만 한 분만 하면 돼. 여기 대표로 최고 연장자이신 우리 장털부 감독님이 자, 코로나 준비하면 물러가라 세 번만 외쳐. 코로나 준비!
시작!
물러가라! 물러가라! 왜 물러가냐?
왜 물러가냐고? 뭘 물러가냐고? 코로나 물러가라고 해야지. 왜 물러가냐고? 그럼 뭘 물러가냐고? 자, 잘했어요. 자, 오늘 잘하면 내가 진짜 선물 하나 드려요. 좀 이따가 그 삐에로 감독님 차에 가면 그 저청 하나 있잖아. 그거 그거 단지 하나만 갖고 와. 그럼 내가 선물 줄게. 화분은 그거는 집에 가면 있어. 자, 준비! 잘하신 분은 진짜 이렇게 잘하신 분 제가 선물 드려요. 호응을 잘하신 분은 저는 준다면 줍니다. 그 두 개 갖고 삐에로 감독님 갔네 벌써. 두 개 갖고 오세요. 두 개. 내가 할 건데 두 개를 드리는 거야. 아, 박호도장님은 좀 힘드시다잖아. 왜 그러세요? 자꾸 일을 왜 시키려고 그래요? 허리 아프다고 발, 무릎 관절 그 보호대 차고 계시잖아요. 어? 어? 아, 팔구 물러나라 해도 되고 뭐 아무나 해도 돼요. 준비! 그래, 데모 준비! 데모 시작! 가자! 자, 뛰어! 계속 올라와! 올라오세요! 조금만 더 빠르게! 계속 오버! 더 빠르게! 가자! 좋다! 발 조심하고, 발 조심하고!
여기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
더 열심히 쳐, 열심히!
장보기를 찾아왔네 그 집 앞
여기 치면 안 돼, 여기 치면 안 돼.
불빛 꺼진 내 창가에
5대 방정을 따라, 5대 방정을.
눈물 하나 까고 가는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
잘한다.
바람 하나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슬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는 그 집 앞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그 눈물 거
갖고 왔어요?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하나, 하나, 하나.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그대 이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이지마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집 앞.
자, 김연아 댄스 준비! 허리 수그려! 오른발부터 가자! 열심히 해라, 열심히! 정말 잘해라! 자, 대가리 털기 준비! 가자! 하이라이트! 가슴 털기 준비! 뽕알튀기 가자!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는 흔들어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자, one more time 따라해! 허리 수그려! 오늘부터 가자! 자, 김연아! 대가리 털기 가자! 김연아! 가슴 털기! 뽕알 내밀기! 차려! 차려! 경례! 야! 에코, 여보세요. 에코 끄세요. 에코 끄세요. 그 춤춘다고 그 신경 좀, 어? 줄을 서시오. 야, 줄을 서래. 자, 키 순서대로 말고 키 큰 순서대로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그렇지. 줄을 서시오. 어? 아, 거기도 쓰래? 알았어, 앞으로 가, 앞으로. 그래, 중간에 낀 거, 낀 거. 가자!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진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푹푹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하나, 둘, 셋, 넷. 자, 뭐 일부러 주고.
최고야.
그리고 잠깐만.
뭐?
쟤 잘라. 왜 안 따라오고 지랄이세요? 춤 안 췄다가 안 따라오는 거예요? 아?
돈 갖고 싫은 나를 말하지 마.
그 사랑하는 애인이 올라 그러는데 그 눈치도 없. 잠깐만 있어봐. 재수가 이거 하나 들고 있어봐. 야, 너무 그러지 마, 재수가. 너 아까 어저께는 지랄하고 사랑한다고 막 그러더만 오늘 그런데 배신하고 지랄이냐. 그리고 잠깐, 자, 줄서 주신 분에게 차렷 차렷 경례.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그렇게 말고 저기서.
한번 들어봐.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가는 솜사탕, 하얀 눈처럼 길고도 깨끗한 솜사탕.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여보세요. 거기 가면 죽어요. 거기 가면 죽어요. 재숙씨 정신 차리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나 배신한 그거야.
배신하고 지랄 배신. 지금 배신할 때가 되지. 그 진상같이 부르는데 누가 좋아해? 내 같으면 콜라병 시작.
콜라병.
내가 이거
됐어. 아유, 내 같으면 안 받고 말지. 아유, 저 진상이야, 진상. 진상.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은 이제 노래 한 곡만 합시다. 하고 이제 준비 좀 해. 이제 오늘은 날이 더우니까 조금 썰렁썰렁하게 하다가 밤에 좀 한번 합시다. 자, 일로 오세요. 자, 앞으로. 자, 선수 입장! 빨리 오시오.
머리에 살이 아, 또 뒤집어 필요하네. 어머, 더 이쁘다. 우와, 미쳐보라, 미쳐보라, 놀아보라. 와, 멋있다.
알았어. 조팔구 인사드립니다. 뭐 깡패 같다고?
조깡패.
그래도 깡패라 해서 다행이다. 뭐 일본 앞제비라고 <laughs> 해서 죽여버리네. 자, 우리 백천만 우리
아, 예쁘다.
맥도날드 위치로. 맥도날드 여보세요. 맥도날드 빨리 와라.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그렇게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잡는 거야. 지랄하고 이러. <laughs> 거봐, 맥방 맥 안 잡히고 빨리 와야지. 지랄. 빨리 와. 자, 이쪽에 쓰시고. 자, 이제 이거는 무조건 저거 치워줘. 저거 빼버려. 무조건 있잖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운동 좀 합시다. 운동, 운동. 오케이? 뭐 너무 많이 했다고? 너무 많이 했으면 우리는 벌써 죽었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오늘 운동 아니 약하시다며 아프시다며 아프니까는 건강하라고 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냥 이것만 잘하면 돼. 고무줄 해봤어? 고무줄 안 해봤지? 이것만 잘하면 돼. 가자 하면 계속 이것만 하면 여기 하는 거 봐봐. 시작. 요렇게만 하면 돼. 요렇게만. 알았지? 아, 요렇게만 계속해. 알았지? 그러다가 뭐 하다가 뭐 개기면 안 돼. 개기면 걸리면 죽여버려요. 알았지? 자, 그리고 캔디품바는 여기서 해. 알았지? 아, 안 할게 뭐라. 어? 아, 무릎 아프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거봐, 거봐. 아니, 할 거야, 할 거야. 걱정하지 마. 근데 팬분 오셨어요? 우리 백성만님 팬, 아, 박고두장님 팬이라? 아우, 어디 갔냐? 근데 뭐, 하래, 하래. 괜찮아. 자, 준비! 준비됐어요? 아, 손동작을 잘 보시고, 지금부터. 차렷! 자청용 후배거! 배꼽에 손! 불알에 손 대지 말고, 올려, 배꼽에다가. 배꼽이 어딘지도 모르노. 배꼽에다, 자, 차렷! 경례! 가자! 디스코 5번! 자, 빠르게! 가자! 더 빠르게!
못 견디게 괴로워 더 빠르게 울지 못하고 가는 님을 웃음으로
마.
너가 알아주나 기막힌 내 사랑하면 울어라 열풍아. 계속 가자. 밤이 새도록 가자.
더 빠르게! 여보세요!
오네 줌에 흐느끼면서
대기! 가자!
하염없이 헤매도록 보내는
더 빠르게! 빨리 빨리! 더 빠르게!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녀가 달래줘.
200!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가자! 자, 빨리, 더 빠르게 가자! 더 빠르게! 180, 190으로 돌려, 190. 내려!
실내꽃들
다리 올려, 다리 올려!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 쌓아가 그립습니다. 샤트거를 입에 물고 눈물을 흘리며
요렇게 요렇게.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 달려는 저녁이 오면 노래하는 제 미안해 저에게 떠 사랑의
즐거운 시절. 하나 둘 셋 씩씩씩. 여보세요. 이거 다시 한 번 더 해야 돼. 미안해. 미안해. 왜 그러냐면 엔진 났어. 마이크가 도중에 꺼져버렸네. 아? 그래서 왜 남의 다리를 자꾸 지랄해. 나봐 나봐 나봐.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일로 와. 봐줄게 봐줄게. 그러면은 두 분 중에 가위가위보 해. 이긴 사람이 우선할래, 진 사람이 우선할래? 여보세요. 지금 캐는 게 아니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 나오랄 때는 안 나오고 지금. 여보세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 얘도 쟤도 맛이 갔는가 봐. 왜? 아, 이 아줌마 왜 그래? 옆에서 가만히 서 있고 우리 지금 세 명만 지금 힘들어지는 거다. 자, 가위. 진 사람이 이긴, 진 사람이 우선권, 이긴 사람이 열심히 뛰는 거. 가위가위보. 그렇지. 자, 쉬어, 쉬어, 쉬어. 이제 들어가서 쉬어, 쉬어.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세 다리 자, 이번에는 어우, 어우, 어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잘하는데 집에 가면 별 볼일 없다 하더라고. 애인한테 전화 왔거나 집에서는 저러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 여기서는 이렇게 한대. 근데 집에 가면 별 볼일 없대. 자, 이제 <laughs> 캔디품바님 요새 다이어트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한다 하더라고. 그 뭐 13만 원인가 그거 퍼미 점프 펑펑인가 뭔가 하는 거 있잖아. 그거 뭔지 알죠? 이거 요만한 거 해갖고 막 이래 하잖아. 요 기둥 하나 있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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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는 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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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야. 아우 아우 하는 거. 그거 배운대. 그거로 살을 뺀다는데 필요 없어. 살 필요가 없어. 지금 왜 12만 원이나 돈 들어 나한테 그냥 와서 해. 그냥 여기서 한 번만 흔들면은 제가 2kg 빠져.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죠?
맞아요. 왜 뭐하러 돈을 들여?
한 번 더 가자. 찔레꽃으로만. 자, 준비해. 아이고 힘들겠다. 어우 진짜. 아니 그게 아니고 어르신들한테는 죄송한 말씀인데 진짜 한 살 묵으니까 힘드네요. 힘이 드네요. 예전에 팔구가 아니네요. 아, 네 진짜 옛날에는 막 날렸는데 내가 3시간 4시간에도 막 숨 찬 게 없었는데 숨이 차네요.
공연을 못해서 그래요.
예?
공연을 못해서.
어?
공연을 제대로 못, 다 자주 안 하니까 그래.
아? 안 들려.
공연을 자주 못하니까 몸이 그렇다.
아? 뭐라고?
잘생겼대요.
아, 잘생겼다고요? 아, 잘생겼대. 그럼 잘생겼다고 진작 말하는지 안 들려. 자, 그러면은 <laughs> 찔레꽃으로 다시 한 번 더 갑시다. 에이, 일로 와, 일로 와. 왜 거기 왜 숨어 있어? 그게 아니고 일로 와. 여보세요? 그게 아니고 여기 음향을 눌러줘야지. 우리 캔디품바가 일로 오면 음향 눌러야지. 맥도날드 왜 그래? 그래. 그리고 그거 나 먹으라고 물 준 거 아니었어? 아, 이거였어? 아니 아까 누가 주던데 물 먹으라고?
캔디품바 면회요. 캔디품바 면회. 노래하실 동안 면회 좀 하려고.
아, 면회 좀 하려고요? 예, 이 노래 끝나고 면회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유 참. 지금 공연 중에는 면회가 안 돼요. 면회 사절. 노래 끝나는 거는 에? 뭐 흑기사로 잘 해줄 수 있냐고 물어봐요? 잠깐만, 잠깐만. 내가 물어볼게요. 여보세요? 그 흑기사로 돼요? 안 되죠. 안 된대요. 나쁜 놈. <laughs> 안 된대. <laughs> 흑기사 못하지? 아, 뭐 살아야 된다고? 알았어. 그러면은 이제 더 편하게 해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그거 눌러놓고 올라와. 알았지? 죽었어 이제. <laughs> 이제. 자, 이제 찔레꽃으로 다시 한번 갑시다. 그렇지. 잠깐, 내가 속도를 내가 맞출게. 됐어요. 자, 준비. 준비되나? 여보세요? 앞에 보세요. 왜 나란히 왜 하고 있어? 좀 상태가 안 좋네 전부 다. 내일 잘하면 요 둘이 날구짓 떠니까 내일 비 오게 생겼다 보니까 날구짓 떨지 말지. 차려! 오늘 이렇게 오신 분에게 자빠지가! 배꼽에 손! 좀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그렇지. 엉덩이 45도! 경계! 고맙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디스코 5번!
실내 꽃불
에고
아이고 아이고 여보세요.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장 사랑가 그리습니다.
흔들어. 앞으로 가지 마. 앞으로 가지 마. 제자리에서 왜 자꾸 앞으로 가고 지랄이야.
얼굴을 입에 물고 눈물을 흘리며
여보세요. 앞으로 가지 말고 이리 오라고. 왜 자꾸
못 잊을 사랑. 가자. 하나 둘 셋.
캔디 일로 와. 이거 왜 또 두 거를 예약해놨어?
난 안 해놨는데.
넘어갔잖아.
난 안 했어.
근데 이게 왜 넘어가 자꾸. 예약해놨지 누가. 얘네들이 좀 얘네들 지그들 이제 머리를 쓰네. 이 에러 시켜놓고 있잖아. 일부러 좀 쉬게 만들려고. 알았어, 쉬어, 쉬어, 쉬어. 됐어, 이제 끝났어, 끝났어. 아우, 씨. 아, 내가 좋다.